안녕하세요. 그림 storyteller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그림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뭔가요? 띄는 거. 팽이, 엉덩이, 응아, 꼬마아이, 푸른색의 점, 핑크색 윗옷, 노란빛의 바지, 버선 같은 양말, 뽀송뽀송 하얀 털 모자. 자, 그리고 앞에 배경, 백그라운드는 황토입니다. 황토에서 열심히 팽이를 돌려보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질퍽한 황토에서 이 아이의 팽이는 결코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음, 여러분들은 반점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중화요리, 홍콩 반점, 붉은 반점, 얼굴 반점, 끝으로 몽고 반점. 네, 그 유명한 몽고 반점. 저 꼬마아이는 어린 시절 저의 모습이고 우리 모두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가장 원초적인 응아를 하는 생리적인 현상과 더불어 아이는 팽이에 심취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의 저의 어른이 되어 있는 저의 모습에 황토를 그려보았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이것은 하나의 저의 이야기지만 음, 사실 그 몽고 반점, 그 한강의 소설의 몽고 반점과는 전혀 무관하게 어, 제목이 그냥 동일하니까 어, 몽고 반점, 뭐 Mongolian spot이라고 해서 어, 일반적으로 아기의 엉덩이, 등, 다리에 주로 분포하는 뭐 하늘색, 푸른색 반점을 의미한다고 하죠. 쭉쭉. 그래서 아가야, 즉 배아 발생 초기 표피로 이동하던 멜라닌 세포가 진피에 머물러 생긴 자국입니다. 가장 흔한 색깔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파란색, 회색, 뭐 검정색 빛, 진한 갈색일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삼 년에서 대략 오 년 정도 있으면 사라지는데 사춘기까지 거의 사라진다고 합니다. 근데 간혹 어른이 되어서도 남아있는 경우가 간혹 있지요. 그들은 레이저 치료를 하면 말끔히 사라지게 됩니다. 어, 우리의 한강 그 소설에 보면 몽고반점, 거기 주인공 영애의 엉덩이가 여전히 <laughs> 몽고반점이 있다는 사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음, 한국 신화에 보면 어, 아기를 낳을 때 그 신화니까 삼신 할머니라는 분이 어머니 몸속에 있는 아기의 궁둥이를 찰싹찰싹 때려서 출산을 시키기 때문에 그때 푸른 반점이 생긴 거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멍이 난 그 아기들은 그 상황에 너무나 아팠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울어서 나온다는 그런 썰도 있습니다. 어, 하나의 신화이기 때문에 음, 오늘은 이 작품은 어, 지금으로부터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그렸던 작품에 다시 덧칠을 하였습니다. 어, 그때는 조금 강한 빛이었는데 어, 황토빛을 넣으면서 어, 지금 현재의 나의 모습, 유년 시절의 모습과 나의 현재의 모습이 사실상 배경은 믹싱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틀 안에서 대충 이 호 정도 되는 그림이에요. 소규모 사이즈입니다. 아가야가 얼굴 볼도 빨그스름하고 엉덩이도 불그스름. 음, 너무 귀엽죠. 네, 우리 모두는 이러한 유년 시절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 모두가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 그래서 오늘은 이 귀요미, 이 귀여운 아기는 여러분들입니다. 저일 수도 있고 동심 어린 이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는 자랐고 지금도 아기들은 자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모든 인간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유년 시절, 청소년 시절, 청년의 시절, 중장년층, 그리고 노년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사이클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음, 그러나 그 안에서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배운 자와 못 배운 자, 힘든 자와 편안한 자, 다 나름의 사연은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자기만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면서 어려우면 어려웠던 그 삶이 또 자기에게 맡겨진 그러한 삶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개척하면서 음, 특히 요즘에는 어, 제가 많이 주변에서 힘든 사람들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게 금전적으로도 힘든 사람들, 어, 직장, 어, 다양한 사람들이 힘이 많이 드는 그러한 시기 같아요. 그것이 무엇 때문인지 어, 작년보다 더 힘들고 재작년보다 더더 힘들고 그래서 우리 이 나라가 조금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러한 순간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아마 모두의 기대 아닐까요? 네, 여러분 깊은 밤입니다. 깊은 밤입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그림 storyteller는 마감합니다. 안녕! 모두가 힘든시기 한강의 괜찮아 시를 음미해 봅시다.